자, 먼저 원이 있는데 원에 내접하는 직각삼각형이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죠. 그래서 빗변이 원의 지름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를 A, B, C라고 해보고, 자, 지름이 문제에서 14라 했으니까 여기 빗변이 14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B의 길이를 모르니까 X라고 하고 BC의 길이도 모르니까 Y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해주면 밑변 제곱, 높이 제곱 더하기 밑변 제곱은 빗변의 제곱이 나와야 되죠. 자, 그 다음에 힌트를 준 게 직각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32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14 다 둘레를 더해주시면 32가 나온다는 거니까 x 더하기 y는 이항하면 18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넓이 공식은 어떻게 돼요? 밑변 곱하기 높이를 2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 xy의 값을 구해줘야 돼요. Xy의 값을 구해주기 위해서 곱셈 공식 변형 x 플러스 y의 제곱 아니면 곱셈 공식 그대로 써도 되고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y죠. 그러면 x 플러스 y가 18이니까 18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4죠. 14의 제곱이죠. 플러스 2xy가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18의 제곱, 여기서 조금 간단하게 풀기 위해서 2xy라고 하는 거는 18의 제곱에서 14의 제곱 빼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2xy라고 하는 거는 인수분해 18과 14를 더해주고 18과 14를 빼준 거랑 똑같죠? 그래서 더하면 32, 그 다음에 빼면 4예요. 근데 2xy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양변에 2로 나눠주면 xy라고 하는 거는 32 곱하기 2니까 64가 되겠죠. 따라서 문제에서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xy였어요. 그래서 2분의 xy가 64니까 정리하면 32가 정답이 되겠죠.